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. 사진인지 알았지? 예, 농담이고요. 예. 시청자들이 뭐 그 정도는 알아보겠죠. 예. 자, 이번에 새로 구입한 MDF 조이스틱인데요. 예. 자, 이게 이제 옵션가를 포함하면 한 8만원대, 이제 할인 적용이라든가 기타 등등, 뭐 네이버 검색해서 들어가면 7만원대, 정말 싸게 사면 한 6만원대도 가능할 것 같은데 거의 7만원대에서 8만원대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MDF 조이스틱 같은 경우가 지금 카제 레버 옵션 추가한 거고, 산화 버튼, 예, 이건 그냥, 예, 기본이고요. 사실 저는 중고로 샀고 <laughs> 가격을 체크하고서 저는 근데 이걸 안 살 수가 없었던 게, 정말 웬만하면은 이 정도 옵션 다 있으면은 정말 중고나라나 이런 데에서는 뭐 2만원대에도 있을 수 있는데 거의 뭐 이 정도면은 3, 4만원대 거의 올리는 게 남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, 그 사람들도 이제. 근데 뭐 정말 철권 접겠다, 스트리트 파이터 접겠다, 킹오브 접겠다 하신 분들은 뭐 2만원대 팔 수도 있는데, 2만원대고 이게 또 무료 배송으로 그 판매자님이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포기할 수 없었고, 왜 그러고 이거를 구입할 수밖에 없었냐, 결정적인 이유는, 잠깐만요. 예. 줄이 길다 보니까 이런 불편함이 조금 있네요. 조금 옆에다가 어우, 줄이 기니까 이겁니다. 자, 이건데, 이건 제가 개조를 한 건데, 개조를 했다라고 보기도 좀 애매한데, 다운 DHU 1000인가요? 예, 그건데, 이게 자꾸 이제 무릎에 놔둘 수도 없고, 그래, 박스 위에 놔두고 했었는데, 박스 위에 놔두고 하니까 좀 흔들리더라고. 책상 위에 놔둬도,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, 이게 이렇게 지금은 제가 이 박스에다가 나사를 끼워가지고 고정을 해놨는데, 이게 이렇게 움직일 때 이게 같이 움직여요. 만약에 고정을 안 해놓으면은. 그러면은 막 삑사리도 많이 나고, 그리고 이게 또 버튼이 그 저렴한 가격대 버튼이다 보니까 소리만 들어도 알 거야 아마. 콤보, 그러니까 내가 안 누른 게 나가기도 하고, 그러니까 좀 아쉽더라고요. 콤보 미스도. 그러니까 내가 정확하게 이걸 집어, 물론 이제 고수들도 스틱을 비싼 거 20만원대, 30만원대 쓰시는 분들도 뭐 미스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. 온라인으로 하다 보면은. 예, 뭐 그렇지만 아무튼 간에 좀 아쉬움이 있었고, 그래서 이거를 쓰다가 나중에 이제 요거 그전에는 제가 무조건 조이스틱을 썼었기 때문에 이걸 쓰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이 조이스틱으로 갈아타서 이제 조이스틱을 하다가, 저는 손가락 두 개를 씁니다. 예. 다른 일반 패드 이용자와 동급으로 보면 안 되지? 뭐 이런 식으로다가, 예, 뭐 이런 식으로다가 하고, 뭐 잡기도 이렇게 잡고, 이런 식으로 잡고, 잡기 풀 때 이렇게 풀고, 뭐 이런 식으로 쓰다가, 이게 또 그 레버 특유의 팽웨이 같은 경우는 이제 뒤로다가 이렇게 뻗었다가 다시 팔을 뻗는 그런 특이한 기술이라든가 또 웨이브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스틱이 유리하더라고, 패드보다. 근데 패드를 많이 하다 보면은 스틱 만큼이나 웨이브가 잘 되긴 해요. 근데 저거는 패드가 좀 싼 걸 사서 <laughs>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안 되기도 하고, 또 이제 스틱으로 하다 보니까 스틱이 또 잘 되기도 해가지고, 이거를 나중에 결국엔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시킨 거예요. 안 움직이게. 그러니까 그나마 잘 되더라고요. 그나마 잘 되는데 그 와중에도 내가 분명히 막았는데도 안 막아질 때 있고, 버튼을 눌렀는데 안 누른 것처럼 에러가 날 때가 있더라고요. 물론 온라인상의 오류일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온라인상의 오류일 수도 있는데 제 입장에서는 너무 화가 나가지고 <laughs> 그래서 결국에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 제품 NDF 조이스틱을, 사게 된 건데요. 또 이제 지식인 같은데 보면은 NDF 제품, 어우, 잠깐만요. NDF 제품이 좋다. 그리고 상품평이 좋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근데 차이점은 제가 그 전에 썼던 거랑 차이점은 이게 더 좋은 거예요. 훨씬. 사실 더 좋은 건데, 이게 고정하고 나서는 저게 이게 스틱이 굉장히 좀 가벼웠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약간 묵직하거든요. 예. 옆으로 당길 때 이런 식으로. 그 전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빨리, 그러니까 가볍게 된 거죠, 그 전에는. 근데 지금은 조금은 약간은 무거운 느낌이 있는데 이게 사실 더 좋은 거기 때문에 제가 연습하면은 조금 더 잘 되지 않을까. 이제 카제 레버가 저거는 뭐 비교 대상이 <laughs> 아니고, 근데 이게 가벼운 걸로 하다가 이제 무거운 걸로 하다 보면 좀 불편함이 있을 수 있는데, 무거운 거 하면 장점이 이제 방어할 때 조금 더 좋아요. 그러니까 가벼운 거는 내가 이렇게 막았어도 이게 약간 이렇게 밀린다든가 뭐 그런 걸로 인해서 방어를 했음에도 이게 방어가 안 되고 그런 경우가 좀 생길 수가 있는데, 무거우면은 일단 한번 자리를 잡으면은 이게 잘 안 움직이기 때문에 방어가 좀 정확하게 되고 뭐 그런 차이가 있는데, 기술 같은 거 넣을 때도 난 밑에를 눌렀는데 이게 살짝 너무 가볍다 보면 미끄러지면서 이게 조금 삑사리가 나고 그럴 수가 있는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나을 것 같긴 한데, 제 취향은 조금 더 이제 가벼우면 좋지 않았을까. 제 취향입니다. 이건 그냥. 예, 연습하다 보면 잘 될 수도 있겠죠. 예. 그리고 이게 산화 버튼을 썼는데 그냥 일반은 이거예요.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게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죠. 난 이런 게 좋아. 약간 이런 식으로 눌렀을 때 이제 약간 뻑뻑함이 적은 게, 왜냐면 뻑뻑하다 보면 미스가 날 수가 있어요. 버튼이 사람 취향에 따라 틀린데 나는 약간 가벼운 거 선호하는 편이에요. 예, 가벼운 거 약간 산화 버튼. 그리고 이게 또 왜 이게 이제 여기가 열려요. 이거 지금 열 수 있나? 뻑뻑해가지고 내가 아까도 진짜 힘들게 열었는데, 어우, 지금 너무 뻑뻑해가지고, 예. 사실 이게 너무 잘 열려도, 어우, 안 되는데? <laughs> 이게 너무 잘 열려도 이제 불편하긴 하거든요. 예. 어우, 안 되겠는데? 지금 근데 이걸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, 열리는 거를. 야, 이거 근데 너무 힘들어. 어떻게 여는 게 이렇게까지 힘드냐, 근데. 물론 너무 잘 열리면은 또 이게 흔들리니까, 예, 또 불편할 수가 있는데, 오늘 방송 끝나기 전까지 한번 열어볼게요. 잠깐만요. 예. 이게 열려야 되는데 말이야, 이게. 야, 이게, 인간적으로 너무 안 열린다, 이게. 지금 열렸어, 이제. 야, 카메라 돌아갔어. 야, 그래, 연 게 어딥니까, 이게. 열어진 게 어디예요? 예. 자, 연 상태는 이렇습니다. 안에는 비어 있고요. 안에는. 자, 연 상태 이렇게 해서, 내가 만약에 레버가 좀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수동으로다가 또 이제 교체도 할 수 있게끔, 버튼도 내가 좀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수동으로 교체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편리한 게 있는데, 문제는 너무 안 열린다. 차라리 이거는 도라이바로 열고 싶다 하는 <laughs> 생각이 또 들기도 하는데, 이거 손톱 안 다쳐서 다행이긴 한데, 그래서 사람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뭐 제가 진짜 뭐 프로게이머가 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연습하다가 내가 진짜 프로게이머급 선수 실력이 생기면은 좀 더 비싼 것도 노려보고, 아니면 여기서 또 뭐 또 개조해도 되니까. 근데 개조할 일은 크게 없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예, 이걸로 좀 하다가 다음 시리즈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, PC 버전으로 나오기로 이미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아마 다음 버전이 나와도 아마 PC 버전이 나올 거고, 저게 이제 뭐 굳이 철권이 아니더라도 이제 뭐 다른 뭐 격투 게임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이제 옛날 오락실 게임에도 이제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뭐 중고 쪽으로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새 거 사는 게 좋다라는 얘기도 있는 게, 중고는 일단 쓰던 거니까 안 쓰던 거보다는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. 그리고 또 한 가지 부분은 이제 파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. 뭔가 불편해서 파는 거 아니겠냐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우리가 새 거를 산다라고 해서 무조건 그게 뽑기 운이라는 게 있거든요, 분명히. 그래서 새 거를 산다라고 해서 무조건 뭐 그게 좋은 제품이 온다라고 단정 지을 수 없는데, 그래서 나는 좀 무난하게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중고 쪽으로 스틱을 좀 알아보시고, 그리고 중고나라도 이제 안전결제가 의무화가 돼 있어서 판매자의 판단하에 통장 입금을 받을 수가 있는데, 자기가 죄송하지만은 제가 1,000원이나 2,000원 더 드릴 테니까, 또는 일단은 그냥 물어봐요. 안전결제로 혹시 해도 될까 이랬을 때 판매자가 수수료가 뜯겨서 그렇다 이러면은 이제 안전결제 말고 통장거래, 그리고 그냥 나는 통장거래 아니면 안 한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, 진짜 이제 좀 뭐 좀 구매 결정을 좀 늦게 해주고 이런 분들 때문에 통장 거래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솔직히 좀 패스를 해주시고, 왜냐하면은 또 안전해야 되니까. 그래서 조이스틱 같은 제품, 뭐 고가 제품도 그렇지만 조이스틱 같은 제품도 이제 뭐 안전결제해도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안전결제를 해도 된다 하시는 분들하고 거래를 하시고, 또 이제 뭐 옥션 중고장터에서도 뭐 구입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이거 내가 사자마자 며칠 뒤에 레볼루션? 그것도 한 7만원대거든요. 내 거는 옵션 포함해서 다 8만원대인데 그거는 할인이 안 됐다고 했을 때 한 7만원대 정도 되는 또 스틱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직구가가 3만원이고 어제까지 경매가가 15,000원인가 그랬거든요. 그래서 직구로 사셔도 뭐 손해 보실 것 같지는 않고, 예. 여러분들도 혹시 뭐 철권이라든가 조이스틱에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 제품도 한번 알아보시고, 좀 여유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새 제품도 한번 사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.
자, 지금까지 조이스틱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봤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<laughs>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마워요.